네, 전국에서 독감 예방 접종을 받은 사람들이 숨지는 사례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망자가 벌써 스물일곱 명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오늘 강원도에서도 독감 예방 접종을 받은 뒤 숨진 사람이 한꺼번에 두 명이 나왔습니다. 조휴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의 도심 길거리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길을 걷던 칠십 대 남성이 쓰러진 겁니다. 경찰이 도착해 심폐소생술을 해보지만 이미 심장이 멎은 상태였습니다. 이 남성이 독감 예방접종을 받은 지 스물두 시간 만의 일입니다. 이 남성이 접종을 받은 춘천의 한 민간 위탁 의료기관은 당혹스럽다는 반응입니다.
오늘 열두 시 한 시쯤? 한시 좀 전에 오셨던 것 같은데 따님들이요.
아, 가, 가족분들 뭐라고 하셨어요?
저희도 정확히 몰라요. 원장님 얘기하셔서.
춘천시의 조사 결과 숨진 남성은 예방접종을 받은 뒤 집에 와 심장 두근거림 등 이상 증상을 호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사망자가 맞은 백신이 유통 과정에서 상온에 노출되거나 백색 입자가 검출된 제품은 아니라는 게 춘천시의 설명입니다.
도와 질병관리청에서 에 대한 사인 조사가 이루어진답니다. 저희로서는 기다리고 기다려서 좀 추이를 지켜보는 음. 그 방법밖에는 없는 실정입니다.
독감 예방접종 사망자는 홍천에서도 나왔습니다. 이달 십구일 홍천 서석보건지소에서 독감 백신 접종을 맞은 여든다섯 살 여성이 접종 사흘 만에 집에서 갑자기 쓰러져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숨졌습니다. 강원도는 춘천과 홍천의 사망자가 맞은 백신이 각각 다른 제품이며 아직까지 예방접종과 사망사건 사이의 인과관계는 밝혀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망자 관련해서 관내 보건소와 도역학조사관이 예방접종 이상반응 연관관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사망자들이 접종을 받은 의료기관에서 사망자와 같은 백신을 접종받은 사람들의 명단을 확보해 건강 상태를 전수조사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